유월에 접어들면서 보리수 나무 열매도 본격적인 수확철을 맞았습니다. 고성군 일부 재배 농가에서는 열매 수확으로 한창 일손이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김세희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보리를 한참 수확할 시기에 열매를 맺는다고 해 이름 붙여진 보리수 나무 열매. 비슷한 생김새를 가진 앵두는 동그랗고 반질반질한 데 반해 보리수나무 열매는 타원형의 흰 반점이 특징입니다. 탄닌과 당분을 함유하고 있어 떫은 맛을 지녔지만 새콤하고 달콤한 맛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생소하지만 보리수나무는 뿌리부터 열매까지 버릴 것 없이 모두 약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는 잘 알려진 작물입니다. 특히 열매는 기침과 가래, 천식 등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어 무더운 여름철인 요즘 에어컨 바람으로 감기에 노출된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천식에도 좋고 술로 해갖고 자시고 몸에도 좋고 피복도 좋고 병도 낫고 억수로 좋다.
고성군은 시월에 열매를 맺는 토종 보리수 나무보다 다소 이른 수확철을 맞았습니다. 고성군에서 재배되는 보리수 나무 열매는 토종 보리수 나무 열매와는 달리 열매가 크고 맛도 좋아 생으로 먹기에도 제격입니다. 무농약으로 키워 친환경 보리수나무 열매로 평가되고 있으며 많은 일손을 필요로 하진 않지만 일 킬로그램당 만 원에 판매되면서 고소득 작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어, 보리수 나무를 심고서부터 지금까지 이 화학 비료나 농약을 한번 쳐보지 않은 이 무농약 농장으로서 참 몸에 좋은 그 기능성 열매를 우리 소비자님들한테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 수확량이 약 사천이백 킬로그램 정도, 그리고 올해 예상이 약 오천 킬로그램를 생각하고 있는데.
유월 한 달간 맛볼 수 있는 고성군 보리수나무 열매는 고성군 공룡나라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인기 품목입니다. 열매는 술을 담그거나 잼, 과자 등으로도 만들어 먹을 수 있어 차츰 고성군의 특화 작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나뉴스 김세희입니다.